스스로 서라. 사람은 누구나 기대고 싶은 순간이 온다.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복이지만 기대야만 버틸 수 있는 마음은 언젠가 반드시 흔들린다. 흔들리는 이유는 세상이 냉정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서는 힘이 약해져 있기 때문이다. 미륵의 가르침은 말한다. 기대는 마음을 편하게 하지만 힘은 마음을 세우는 데서 자란다. 사람은 편안함과 힘을 같은 자리로 착각하며 살아간다. 편안하면 강해진 것처럼 느끼지만 편안함은 언제든 사라질 수 있는 것이고 힘은 사라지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스스로 서지 못하면 편안함이 사라진 순간 사람은 바로 무너진다. 무너짐은 실패가 아니다. 무너짐은 마음이 다시 세워져야 한다는 신호이다. 세상은 누군가의 어깨를 빌려주는 것보다 스스로 딛고 일어선 사람에게 더 많은 길을 열어준다. 빙판길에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에게만 길이 보이듯이 삶도 넘어지지 않는 사람보다 넘어졌어도 일어나는 사람에게 힘을 준다. 스스로 서라는 말은 고립되라는 말이 아니다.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라는 말도 아니다. 스스로 서라는 말은 기댄 마음을 거두고 중심을 세우라는 말이다. 중심이 세워진 마음은 누군가가 떠나도 흔들리지 않고 누군가가 다가와도 무너지지 않는다. 사람은 자신이 기대고 있다고 느낄 때 상대의 말에 더 예민해지고 상대의 행동에 더 흔들리고 상대의 기분에 더 지쳐간다. 이 지침은 상대의 잘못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서지 못했다는 증거이다. 스스로 서면 상대가 어떻게 하든 그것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다. 미륵의 자비는 남에게 의지하지 않는 사람을 가장 깊게 보호한다. 왜냐하면 자신의 중심에 단단히 선 마음은 복을 지키는 그릇이기 때문이다. 기댄 마음은 손바닥 위의 물과 같아서 누가 조금만 흔들어도 금방 흘러내리고 흘러내린 자리는 금세 비어버린다. 그러나 스스로 선 마음은 바위 위에 놓인 물과 같아서 흔들려도 사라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으니 다시 기운이 찬다. 사람은 기운이 찰 때 운이 들어오고 운이 들어올 때 복이 자란다.
복은 언제나 스스로 선 사람에게 더 깊게 머문다. 스스로 선 마음은 조용하고 단단하고 흔들림이 없다. 이 흔들림 없는 마음이 바로 미래의 복을 붙잡는 힘이다. 사람은 누구나 누구의 기대라도 붙잡고 있어야 조금은 안전하다고 느낀다. 누군가의 말에 기대고, 누군가의 승인에 기대고, 누군가의 시선에 기대면서 마치 그 기대가 자신을 지탱해주는 기둥처럼 생각한다. 하지만 기대 위에 서 있는 사람은 기대가 흔들릴 때마다 함께 흔들린다. 기대가 무너지면 사람도 함께 무너진다. 그래서 미륵의 가르침은 말한다. 기대 위에 서 있는 삶은 결코 자유롭지 못하고, 결코 편안하지 못하고, 결코 밝아지지 못한다. 기대는 사람을 묶는다. 묶여있는 마음은 자신의 길을 못 걷는다. 스스로 서라는 말은 이 묶음을 풀라는 말이다. 남의 기준에서 내려오라는 말이다. 남이 만든 세상에서 벗어나라는 말이다. 스스로 서는 사람은 누가 무엇을 말해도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마음이 강해서가 아니라 기둥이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기 때문이다. 자기 자신이 기둥이 되는 순간 사람은 더 이상 누가 자신을 인정하지 않아도 무너지지 않는다. 자기 판단이 서고 자기 호흡이 살아나고 자기 빛이 드러난다. 이 빛은 누가 만들어준 것도 아니고 누가 가져가는 것도 아니다. 스스로 선 사람에게만 자연히 깃드는 빛이다. 미륵의 미래의 기운은 바로 이 자리에 내려온다. 누구에게도 기댈 필요 없는 조용하고 단단한 마음 위에 가장 깊게 내려앉는다. 이 기운이 들어오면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길을 걷기 시작한다. 누구의 발자국도 밟지 않고 누구의 그림자도 따라가지 않는다. 그 길은 처음엔 외로워 보이지만 가만히 걸으면 가장 환한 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왜냐하면 자신이 서 있는 자리에서 비로소 모든 길이 자신을 향해 열리기 때문이다. 스스로 서는 순간 세상이 달라진다. 스스로 선다는 것은 고립이 아니라 중심을 세우는 일이다. 사람은 외로움을 두려워하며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 하지만 기댄 자리에서 자라는 것은 기운이 아니라 흔들림이다.
흔들림은 처음에는 작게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 깊은 곳을 잠식한다. 잠식된 마음은 작은 말에도 상처받고 사소한 일에도 무너지고 미묘한 눈치에도 방향을 잃는다. 스스로 서지 못한 마음은 늘 주변을 먼저 살피고 다른 사람의 표정을 먼저 읽고 상대의 필요를 먼저 채우려 한다. 그러나 이런 마음은 공덕으로 이어지지 못한다. 공덕은 자신을 지킬 힘이 있는 사람에게만 싹이 트기 때문이다. 자신을 지키지 못한 사람은 남을 지키지 못한다. 남을 지키지 못하는 마음은 복이 오래 머물지 못한다. 미륵의 가르침은 말한다. 스스로 선 마음은 어떤 바람에도 기울지 않는다. 기울지 않는 마음 위에서만 복이 자란다. 복은 단단한 자리를 좋아하고 흔들리는 마음을 피한다. 그래서 스스로 선다는 것은 누구도 의존하지 않는 단절이 아니라 의존을 넘어서는 지혜이다. 지혜는 사람을 강하게 만들지 않지만 사람을 무너지지 않게 만든다. 사람은 스스로 서기 전에 먼저 무릎을 꿇는 법을 배운다. 넘어지고 실망하고 버려지고 밀려나는 경험 속에서 비로소 마음 깊은 곳에 질문이 생긴다. 나는 왜 이렇게 흔들리는가? 그 흔들림을 마주할 때 사람은 자신에게 기대고 있지 않았음을 알게 된다. 항상 누군가의 인정에 기대고 있었고, 누군가의 시선에 기대고 있었고, 누군가의 판단에 기대고 있었다. 그러나 기대는 기둥이 아니다. 기대는 잠시 머무는 의자 같은 것이고, 그 의자는 필요할 때마다 사라진다. 사라지는 의자 위에서 사람은 결코 설 수 없다. 서려면 먼저 의자를 내려놓아야 한다. 기댈 마음을 걷어내고 앞을 바라보는 순간 사람은 비로소 두 발로 선다. 두 발로 선 마음은 누군가에게 끌려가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고 휘둘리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다. 그 자리에서 기운이 자란다. 기운이 자라면 말투가 바뀌고 선택이 바뀌고 관계가 바뀌고 삶이 바뀐다. 사람은 대단한 결심을 해야 변하는 줄 알지만 진짜 변화는 아주 작은 자리에서 시작된다. 내 마음을 내가 책임지는 순간 모든 기운이 방향을 바꾼다. 스스로 서는 사람은 누구에게도 무겁지 않고 누구에게도 가볍지 않다.
그저 중심을 가진 사람일 뿐이다. 중심이 생기면 누군가 떠나도 무너지지 않고, 누군가 기대도 휘어지지 않고, 누군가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림 없는 마음에서 복은 조용히 내려앉는다. 미륵의 기운은 의존을 버린 사람에게만 깊게 스며든다. 의존이 사라진 마음은 비워진 마음이고, 비워진 마음 위에서만 미래의 복이 머무를 자리가 생긴다. 사람은 외로움을 피하려 하지만 외로움은 벌이 아니라 문이다. 스스로 서는 사람에게만 열리는 문이고, 그 문을 지나야 사람은 자신에게 도착한다. 자신에게 도착한 사람은 더 이상 허전함에 흔들리지 않고 누구의 시선에도 휘지 않는다. 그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기운이 바로 스스로 서는 힘이다. 이 힘은 누구도 주지 않는다. 수행 속에서 스스로 찾는 것이다. 찾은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다. 흔들리는 순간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스스로 서라. 누가 너를 잡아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누가 너를 인정해주기를 바라지 말고, 누가 너를 붙잡아주기를 기대하지 말고, 너의 마음을 너의 손으로 세워라. 너를 지킬 사람은 결국 너뿐이다. 너를 일으킬 사람도 너뿐이다. 너를 밝힐 사람도 너뿐이다. 미륵의 자비는 스스로 선 사람에게 가장 먼저 닿는다. 그 밝은 기운이 내 걸음마다 머무르고, 내 숨마다 스며들고, 내 날마다 복이 되기를 바란다. 스스로 서는 일은 사람이 가장 늦게 배우는 능력이다. 많은 사람은 누군가에게 의지하며 살아가고 그 의지가 편안함처럼 보이기 때문에 스스로 서야 한다는 부름을 쉽게 듣지 못한다. 그러나 의지 위에 세운 삶은 언젠가 반드시 흔들린다. 흔들리는 이유는 상대가 약해서가 아니라 내가 내 자리를 갖지 못했기 때문이다. 내 자리를 갖지 못한 마음은 상대가 불안해지는 순간 함께 흔들리게 된다. 그래서 스스로 서라는 말은 고립되라는 뜻이 아니라 흔들림의 중심을 남에게 맡기지 말라는 뜻이다. 사람은 스스로 선 만큼만 기운을 지킬 수 있다. 기운을 지키는 사람만이 복을 오래 머물게 할 수 있다. 남에게 기대는 마음은 처음에는 따뜻하지만 나중에는 짐이 된다. 짐이 된 사람은 관계에서도 일에서도 삶에서도 점점 더 자신을 잃는다. 자신을 잃으면 아무리 좋은 인연도 옆에 머무르지 못한다.
왜냐하면 스스로 서지 못하는 마음은 상대를 붙잡는 힘은 세지만 자신을 지키는 힘은 약하기 때문이다. 미륵의 가르침은 스스로 서는 마음을 복의 첫 기둥이라고 말한다. 첫 기둥이 서야 둘째 기둥도 서고 셋째 기둥도 선다. 기둥이 세워지면 삶은 비로소 집이 되고, 집이 되면 기운이 머물고, 기운이 머물면 복이 자란다. 사람이 흔들리는 가장 큰 이유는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확신을 잃었기 때문이다. 확신을 잃은 마음은 누구의 말에도 휩쓸리고 어떤 분위기에도 흔들리고 사소한 일에도 무너진다. 그러나 확신은 큰 사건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선택을 스스로 했다는 경험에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스스로 서라는 말은 작은 것부터 선택하라는 뜻이다. 남들이 정한 길에서 반발자국이라도 벗어나 내 판단으로 한 걸음을 내딛는 순간 그 자리가 바로 내가 세워지는 자리다. 그동안 의지하던 마음을 조금씩 걷어낼 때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기운을 느끼게 된다. 그 기운이 미륵의 밝은 기운과 닿는 순간 마음은 갑자기 고요해지고 고요 속에서 길이 보인다. 그 길은 누가 정해준 길이 아니고 누가 대신 걸어줄 길도 아니고 누가 끌어주는 길도 아니다. 그 길은 스스로 선 사람만 볼 수 있는 길이다. 스스로 서는 사람은 세상이 등을 돌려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기댈 곳을 잃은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새로운 버팀목을 찾았기 때문이다. 이 버팀목은 어떤 사람보다 단단하고 어떤 관계보다 오래가고 어떤 위기보다 깊다. 스스로 선 마음은 흔들릴 수는 있어도 부러지지 않는다. 부러지지 않는 마음 위에 복은 오래 머문다. 그래서 미륵의 자비는 말한다. 스스로 서는 순간 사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에 미래가 깃든다. 사람이 스스로 서지 못하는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습관이 남아서이다. 누군가에게 기대는 습관, 누군가가 대신해주길 바라는 습관, 누군가가 끌어주길 바라는 습관이 사람을 약하게 만든다.
약해진 사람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움직이려 하지 않고 다른 누군가의 기운에 의지하려 한다. 그러나 기운은 누가 대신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각자가 일으켜야 하는 것이다. 미륵의 가르침은 말한다. 스스로 세운 마음만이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복의 그릇이 된다. 복은 의지하는 자에게 머무르지 않고 서 있는 자에게 머문다. 기댄 자리에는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서 있는 자리에는 기운이 즉시 스며든다. 사람은 스스로 서려고 하면 처음엔 불안해지고 두렵고 공허함이 밀려온다. 이 공허함이 싫어 다시 누군가에게 기대려 한다. 하지만 공허함은 잘못된 신호가 아니다. 새로운 힘이 자리 잡기 전에 잠시 마음이 비워지는 과정이다. 마음이 비워진 자리에서 비로소 기운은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 흐름이 시작되면 사람은 스스로 걸을 수 있게 된다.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된다. 스스로 자신의 하루를 열 수 있게 된다. 이때부터 인생은 타인의 힘이 아니라 자신의 기운으로 굴러간다. 자신의 기운으로 굴러가는 인생은 작아 보이지만 단단하고 느려 보이지만 멀리 간다. 기댄 마음으로는 절대 도달하지 못하는 자리이다. 사람이 스스로 서기 시작하면 주변의 관계도 달라진다. 기대는 관계는 멀어지고 존중하는 관계만 남는다. 이 존중이 쌓이면 사람은 스스로 더 단단해지고 단단해진 마음 위에서 복은 깊어지고 넓어진다. 미륵의 밝은 기운은 자신의 다리로 일어선 사람에게 가장 먼저 스며든다. 왜냐하면 자신의 발로 선 사람만이 기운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기 때문이다. 누군가가 나를 대신 일으켜 세우면 그 힘은 오래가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나를 일으킨 힘은 평생 간다. 그 힘이 바로 복을 끌어당기는 기운이 된다. 스스로 서는 순간 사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인생의 길을 잃지 않는다. 길을 잃지 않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좋은 인연이 붙고 좋은 기회가 오고 좋은 복이 스며든다. 스스로 선 마음이 삶을 지탱하는 가장 깊은 뿌리다. 스스로 서는 마음은 어느 날 갑자기 완성되는 힘이 아니다. 작은 깨달음이 쌓이고 작은 결심이 이어지고 작은 포기가 정리되면서 서서히 드러나는 본래의 기운이다. 사람은 흔들릴 때마다 누군가를 찾으려고 한다. 기댈 어깨를 찾고 붙잡을 손을 찾고 대신 판단해줄 사람을 찾는다. 그러나 미륵의 가르침은 말한다. 기대는 마음을 편하게 만들지만 기댄 마음은 결코 자유로워지지 못한다. 자유를 잃은 마음은 아무리 많은 도움을 받아도 스스로 일어설 힘이 자라지 않는다. 도움은 빛이지만 그 빛에만 의지하면 자신의 그림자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림자를 이해하지 못하면 흔들릴 때마다 다시 무너진다. 스스로 서는 마음은 완벽하려는 의지에서 자라지 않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려는 마음에서 자란다. 넘어짐은 실패가 아니고 일어섬은 성공이 아니다. 넘어짐을 관찰하는 마음이 수행이고 일어섬을 이어가는 마음이 깨달음이다. 사람은 자신이 약해진 순간을 가장 부끄러워하지만 미륵의 자비는 그 순간을 가장 깊은 배움의 자리라 한다. 약해졌다는 사실을 인정하면 그 자리에서부터 힘이 자란다. 힘은 큰 소리에서 나오지 않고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마음에서 자란다. 스스로 서려는 마음은 세상과 싸우려는 결심이 아니라 스스로를 버리지 않겠다는 약속이다. 이 약속이 지켜지는 순간 사람의 기운은 달라지고 기운이 달라지는 순간 복은 머무를 자리를 찾는다. 복은 흔들리는 마음에는 머물지 못하고 남의 기대에 맞추는 마음에는 스며들지 못한다. 스스로 선 마음에서만 복은 깊어지고 기운은 넓어진다. 이 넓어진 자리에서 사람은 처음으로 자신을 잃지 않는다. 미륵의 빛은 스스로를 세우려는 사람에게 가장 먼저 내려온다. 그리고 그 빛은 말한다. 스스로 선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다. 스스로 선 사람은 빼앗기지 않는다. 스스로 선 마음 위에서만 미래의 길이 열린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남의 힘을 기다리지 말고 남의 기준을 따르지 말고 내 마음의 중심으로 돌아와라. 그 중심을 지키면 그 어떤 바람도 너를 쓰러뜨리지 못한다. 그리고 그 중심 위에서 너는 드디어 내 길을 걷게 된다.